형님들, 제가 오늘은 아주 충격적인 제보를 받고 캄보디아 프놈펜으로 날아왔습니다.
It's really hard. Cheers to good.
한국에서 아재, 꼰대, 노땅 소리 들으며 어깨 처져 있던 우리 형님들이 이곳 캄보디아에만 오면 오빠 소리 들으며 왕처럼 대접받는다는 소문, 이게 사실인지 확인하러 왔습니다. 한국에서 형님들의 삶은 어떻습니까? 직장에선 젊은 후배들한테 치이고 집에선 마누라와 자식들한테 잔소리 듣고, 아, 이 씁쓸한 현실. 그런데 캄보디아에 오면 이 모든 게 달라진다고요? 과연 그럴까요? 첫 만남부터 남다릅니다. 공항에서부터 만남이 신선합니다. 이미 성공한 여행이라도 한 것 같죠? 한국에선 아저씨 소리 듣던 형님들은 여기 오시면 바로 오빠로 신분 상승. 캄보디아 여성들은 나이를 보지 않습니다. 오히려 경험 많고 든든한 중년 남성을 멋지다고 생각하죠. 한국에서 노땅이던 아저씨가 여기서는 핫가이로 변신합니다. 옆 테이블에 앉은 젊은 언니들이 오빠 안녕하세요 하면서 다가오는 게 아니겠어요? 한국에서 오셨어요? 잘생기셨어요. 와, 우리 형님들 칭찬에 정신 못 차립니다. 한국에서는 말 한마디 꺼내면 아재 개그라고 구박받았는데 여기선 농담 한마디에 여성분들이 배꼽 잡고 웃어줍니다. 형님들, 인기 폭발이네요. 여행의 피로는 마사지로 풀어야죠. 마사지샵에 갔더니 여기도 마찬가지. 오빠 최고를 연발하며 온몸을 주물러 주는데 한국에서 뭉친 어깨가 눈 녹듯 사라지는 기적. 이거 그냥 마사지가 아니라 사랑으로 하는 마사지 아닌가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캄보디아의 형님들이 목숨 걸고 가는 이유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나이와 상관없이 한 인간으로서 존중받고 젊은 여성들에게 따뜻한 환영을 받습니다. 한국에서 노땅이라 불리던 형님들이 프놈펜에서는 젊음과 인기를 되찾습니다. 그래서 우리 형님들이 오늘도 내일도 목숨을 걸고 캄보디아로 향하는 거죠. 한국에서 잠시 잊고 지냈던 남자로서의 자존감을 되찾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캄보디아 여행의 진짜 매력입니다. 형님들, 더 이상 주저하지 마세요. 캄보디아가 형님을 기다립니다. 오빠 소리 들으며 새로운 인생을 시작해보고 싶다면 지금 당장 캄보디아로 떠나세요. 후회하지 않으실 겁니다. 저렴한 생활비로 여유롭게 살고 현지 누나들과 진심 어린 교감을 느껴보세요. 캄보디아 프놈펜, 형님들의 역전 드라마, 젊은 언니들의 대접에 인기 폭발, 목숨 걸 만한 이유 느껴보셨죠?